네, 서울 영등포 갑 채현일입니다. 지사님, 지사님의 리더십 스타일이 본인 스스로 평가하시면 어떤 스타일이라고 보세요?
네. 글쎄, 제 자신이 리더십 스타일은 좀
민주적 리더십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민주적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어느 부분에 더 강하냐 하는 측면에서 볼 때는 민주적인 그런 부분보다는 저는 이런 좀 강한 추진력적이라 봐요.
직원들이나 내부 직원들이나 또 도민들과 또 소통이나 대화가 좀 부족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또 일부 평가는 이제 비민주적이다, 권위적이다, 또 독선적이다, 불통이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질의를 하면서 2025년 한 해만 봐도 뭐 선거법 위반, 검찰 고발, 또 수해 때 해외 가셔가지고 언론 탄압을 고발당하고, 또 청양군하고 갈등돼가지고 예산을 삭감하면서 갈등이 있고, 또 공무원, 또 복지국장인가요? 그 보복 인사를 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제가 하나하나 질문하겠습니다. 지난 그 5월에 그 대선 직전 때 인도네시아 출장했죠.
네.
그때 이재명 대선 후보에 대해서 경제 위기를 돌파하기 어렵다, 히틀러식 국가가 될 수 있다. 이 발언이 공선법 9조 85조를 정면으로 위반하는데 알고 계세요?
위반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건 왜냐하면 아침 식사
공선법 9조에 보면 공무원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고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된다. 85조에는 지자체장은 선거운동할 수 없다. 그리고 대법원 판례에서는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는 공식이든 비공식이든 실질적으로 선거에 영향을 미치면 모두 선거법 위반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때 도청 간부들이 다수 참석한 사적인 자리에서 뭐 대화를 했다고 그랬죠. 아침 식사 때.
다수가 아니라 해외에 갔기 때문에요. 그 공무원들 한둘이 있었고 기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치 얘기를 하다가 내 생각은 이렇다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그때 이제 출장비는 뭐 사비였어요? 아니면 뭐 공식적인 비용이었나요?
지역 공식적인 출장을 갔기 때문에 네.
비용이었죠. 공식 출장이었고 도청 간부들이 다수 동석했고 그랬죠. 근데 지금 그때 특정 후보에 대해서 대선이라는 민감한 시기에 도지사라는 자리가 지역의 최고 행정 책임자고 영향력이 크잖아요. 그런 발언이 선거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예. 그때 그 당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선관위나 내부 법률 자문을 받으신 적 있으세요?
법률 자문인데 저는 그 법적으로 고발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다고 그러던가요?
법조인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저한테 자문한 사람들은 예, 고발당했죠.
지금 고발당했죠?
그럼
지금 어떻게 수사는 받으셨어요?
아직 안 받았습니다.
아, 어디 검찰인가요? 경찰인가요?
경찰로 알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 고발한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 상황에 대해서는 도민들께 사과할 내용이라 생각하고요.
두 번째 제가 내용 말씀드립니다. 아마 이제 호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집중호우 때 출장을 갔는데 그렇게 급하고 중대한 일정이었나요? 그때 어떤 일정을 갔나요? 유럽에.
저는 이제 그 언론도 이제 대부분이 이제 그 이제 비판한 그 언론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우리가 2027년도에 유니버시아드를 여는데 기바 들어갔다 이렇게만.
잠깐만요. 지금 뭐 보니까 825억 원의 규모 외자 유치, 4,600억 수출 계약이라 성과라고 강조를 했죠.
네.
계약서를 실제로 한 건 체결한 건가요? 아니면 MOU 수준인가요? 뭐 실제 이행이 됐나요, 이게?
MOU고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MOU 체결했죠.
뭐 실제 이행이 된 게 있어요, 지금요?
지금 진행하고 있죠. 지금 MOU 체결을 하게 되면은 뭐 두서너 달 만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수해 당시에 이때 출장이 아니면 불가능한 그런 게 아니고 수해가 끝난 후에도 연기하고 갈 수 있는 일정 아니었어요?
네. 아니었습니다, 그건.
그랬어요?
예, 계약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이제 지사님 혼자만의 생각인 것 같고 대부분의 언론이나 대부분의 도민들은 그 수해 현장에 있을 때 일주일 후에 갔다 하지만 복구하는데 몇 달 걸렸어요.
그래요. 대부분이 아니고요. 일부 언론이죠.
그럼 함께 복구를 했어야죠. 진두지했어야죠. 그때 해외에서 아무리 끌고 실제 성과라 하지만 MOU 수준의 그 정도입니다.
MOU 수준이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MOU 수준이라고 얘기하시면 안 되죠.
현장에 그런 성과가 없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지역 언론사 D2뉴스 24 등에서 광고를 중단했다.
MOU부터 시작되는 건데요.
요것도 이제 보복이잖아요. 보복 조치죠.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보복 조치고 지금 광고 집행이 중단됐는데 향후에 뭐 이걸 복구할 생각 없나요?
예, 없습니다.
없고요.
네.
네. 앞으로도 이제 비판 보도가 나오면 이렇게 광고를 중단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거기만 그렇게 한 거예요?
비판의 비판의 과정, 비판의 그런 내용, 그 다음에 또 비판의 그 의도, 이런 부분들을 좀 봐야죠.
이것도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죄로 대전경찰청에 고발됐죠?
그건 뭐, 저기, 디트가 한 거지, 뭐, 다른 사람이 한 게 아니니까.
지금 수사받고 있나요, 지금요? 조사 받았어요?
안 받고 있습니다.
피해 언론사나 이런 사과할 의향은 없나요?
전 피해라고도 보지도 않고 사과할 용의도 없습니다.
그 지천댐 관련해가지고 청양군 뭐 갈등이 있었는데 청양군 추가 경정 예산을 다 빼라고 지시했죠.
그런 유사한 얘기를 했는데요.
네, 다 빼라, 못 쓰고 뭉개는 것이다.
실질적인 내용은요,
다시 군수 되겠나. 이거는 거의 협박 아니에요, 협박?
그 뭐냐면 군수가요, 계속 그 지역의 현안 문제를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사업을 좀 지원해달라고 얘기를 하면서,
네. 그 예산은 도민의 세금이고 특정 정책 결정을 강요하기 위해서 또 지사님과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 지천댐 건설을 반대하는 국민의 뜻을 김동근 군수가 받아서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뜻대로 되지 않다게 가지고 예산을 삭감하고 그런 거는 지방자치단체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걸 봅니다.
반대도 아니에요.
예?
그 와서 사업을
이게 도지사가 시군을 길들이고 협박하고 이건 정상적인 거 아니죠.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할게요. 지난번 그 무슨 뭡니까 이게 내포 신도시 종합병원 건립계획이 도의에서 부결되니까 담당 보건복지국장을 즉각 대기 발령했더라고요.
아, 예, 그랬습니다.
사유가 뭐예요? 사유가?
그 도의회에서 제대로 설명을 해야 될 그런 부서장인데 그런 부분들이 미흡했다라고 해서 인사위원회 그 제가 볼 때는 그 뭐 대기발령 이런 부분들은 인사위원회 심의를 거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네.
그 규정상. 예, 들었습니다.
다른 책임자는 문책했나요?
소명. 다른 책임자가 아니라 총책임자이기 때문에 국장이 총책임자니까 국장이.
부결된 건 국장 책임이 아니라 지사님 책임 아니에요. 근데 왜 그렇게 간부 책임을 해가지고 그렇게 대기 발령하면 그게 말이 돼요?
상임위에서 설명을 미흡한 이런 부분들.
그러냐면 지사님의 리더십 전반적으로 불통, 독선적, 비민주적이라는 것을 하나하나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향후에 행정을 하실 때는 좀 더 열린 자세로 소통하고 또 직원들 아우르고 도민들과 대화하고 또 그런 자세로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 차원에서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 전희경 원장님, 지금 원장님, 지금 당협위원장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처음 그 임명이 될 때부터 당협위원장이었고 아무 문제가 없다고 아까 말씀하셨죠? 네.
도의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충분히 말씀드렸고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당헌 당규는 지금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 국민의힘 당헌 당규에 지역위원 당협위원장의 그 공공기관 취임이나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이 돼 있나요?
당협위원장이 국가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충실성을 기하기 위해서 이제 양자를 병행할 경우에 충실하라는 가이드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작년에 2024년에 김용태 보험대리점 협회장이 당협위원장 겸직 논란 때문에 사퇴한 거 아시죠?
모릅니다.
사퇴했습니다. 똑같은 사안이에요. 그리고 2014년 새누리당 그 당시에도 공공기관장 겸직 금지를 당헌 당규에 규정을 했고 그 이후 지금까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원장님의 지금 겸직은 하여튼 그 본인이 계시는 당의 입장에서도 안 맞고요.
지금 아까 이제 뭐 법 규정으로 아무 문제 없다는데 겸직은 현행법에 문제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방공기업법 61조에는 임직원의 정치 이런 그런 직에 대해서 겸직 금지를 했고요. 정부 출연연구기관법 준용한 지방자치단체 출자출연 운영법률 10조의 3에 의하면 연구기관은 정치활동을 목적으로 한 단체의 구성원이 되어서 안 된다. 그런 되어 있고 특히 그 사업을 수행할 때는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한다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당협위원장이 그렇게 그런 활동은 명백히 정치활동 단체의 핵심 활동이기 때문에 명백하게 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게 이제 임명권자의 허가가 있었기 때문에 비영리 목적의 업무를 겸할 수 있다고 이제 아마 원장님 생각하신 것 같은데 지사님이 허가하셨나요? 이렇게?
그리고 허가 뭐 이런 부분들은 없었습니다. 이 법적인 절차에서
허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임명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당협위원장인 거 알고 허가하신 거죠?
제가 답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잠깐만요. 지사님. 당협위원장인 거 알고 허가하신 거죠?
이건 뭐 이 허가 대상이 아니에요. 이건요. 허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허가
허가 대상이죠. 지방출자 출연법에 규정이 되어 있고요.
지방출자 출연법에 따르면
연구원장 하시면서 아까 질의에 있었지만 몇 번이나 참석했나요? 그거 되시고 나서. 그 뭐 탁구대, 뭐 김문수 후보 의정부 지역 유세 현장, 교육재단, 도시교육재단 출범식, 그리고 의정부 시청 간부 공무원에게 승진 축하 전화까지 하고 그 외에 뭐 몇 번이나 가셨어요? 요 외에도.
의원님 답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매주 가시나요? 매주 가세요? 예, 말씀해 보세요.
네. 의원님들께서 염려하시는 부분이 무엇인지 알고 있고요.
간단하게 말씀하세요.
출자출연법에 따라서 문제가 없다는 회신을 행안부나 인사혁신처나 선관위를 통해서 득한 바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인사청문회에서 소명을 했고요. 당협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정당인보다 조금 더 당의 어떤 애정이나 이런 것들을 갖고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정기성과 계속성을 요하는 겸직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허가 요청도 하지 않았습니다.
잠깐만요. 그 의정부 지역 행사에는 충남 연구원장 신분으로 가신 거예요? 당협위원장 임명을 하세요?
신분으로 가지 않았고요.
예.
신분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정당 행사가 아니라 제가 그래도 초중고를 나온 곳에 지역 발전을 위한 봉사 차원에서 갔습니다.
금요일 날 7월 25일 날 금요일 날에 7월 25일 금요일 근무 기간에 의정부 도시교육재단 출범식에 참석했어요?
저는 그때 당시에 휴가 중이었습니다. 여름 휴가 중이었고요. 여름 휴가 중에 제가 초중고를 나온 곳에 간 것이고,
그리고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김문수 후보 의정부 지역 유세 현장에 가신 거는 실정법 위반이에요. 잠깐만 들어보세요. 공직선거법 9조 86조 선거 중립 의무 위반.
공공기관 임직원은 선거에 대한 부당한 영향력 행사 기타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할 수 없다. 대법원 판례는 공공기관 임직원이 공무원과 마찬가지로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한다. 이거 김문수 후보 그 지역유세 가신 거는요, 연구원장 신분으로 가신 거는 명백하게 현행법을 위반하신 거예요.
의원님, 제가 그 현장에 있었던 것은 맞지만 저는 그 유세의 청중 중에 한 사람이었을 뿐이지 어떠한 정치적 행위를 한 바 없고 더더군다나 충남연구원장으로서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예? 예? 의정부 지금 원장님은 지금 의정부 지역에 뭐 국회의원이나 지방선거에 출마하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는데 왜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의정부 지역.
저는 제가 가진 정치 지향에 맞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당협위원장직과 충남연구원장직의 충돌이 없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남연구원장에게 가해지는 정치적 중립성은 제가 연구원에게 정치적 지향을 강요하는 것 등을 염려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바 없습니다.
지사님, 충남 공공기관 평가에서 충남연구원이 금년에 가등급에서 3등급 하락한 라등급 받았죠? 그거 받았습니다.
하락했죠.
그리고 도 정기감사 결과에서도 기관경고 1건, 경징계 7건, 중징계 6건을 받았고요.
그전에도 그렇고.
이런 운영의 부실 문제가 있는 충남연구원에 전문성과 관리 능력이 있는 관리자를 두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근데 의정부 당협위원장을 앉힌 거는 충남 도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황당할 겁니다. 마음은 딴 데가 있는데 이거 잘못 임명한 거 아닌가요?
그렇게 조직이 그 문제가,
그리고 이제 이런 검토 결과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다고 했는데 충남연구원장이 직을 수행하면서 의정부 지역에서 지역관리하고 김문수 대선 후보 유세현장 가고 이런 정치 중립 의무 위반하고 그런 것들이 여기 계신
그 선거, 그 저 유세장은, 저 뭐 여러 가지 검토를 하고 신중하게 생각했어요. 네.
원장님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신 거예요. 두 가지를 동시에 하면서 하는 거는 충남 도민에 대해서도 예의가 아니고 의정부 계시는 지역 주민들한테도 전례예요. 예? 신중하게 생각해서 현명한 결단해 주시기 바랍니다.